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한 사람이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 생명 구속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귀한 찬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좀 기다리셔야 돼요. 저기 기다리셔야 돼요. 다시 온대. 천천히 하세요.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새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아멘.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힘이 되신 주님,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삼 일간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때론 내 상황 가운데 주님을 원망했음을, 감사해야 하는데 감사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해 주님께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더욱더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자유케 됨을, 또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며 느끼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 구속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인도자이신 우리 사모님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속도원들을 위해서 날마다 품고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을 주셔서 생명 구속이 나날이 주님의 사랑을 덧입는 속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관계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마음들, 또 남편의 사업장을 놓고 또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속도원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께서 들어주시옵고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 단위에 섰습니다. 주님, 입술을 주장케 하여 주시고 시간 성령님이 이끄시는 귀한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도 이 시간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나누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 사람은 어, 사람마다 각자 누구에게나 어린 시절, 어린 추억들이 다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아마 수백 가지의 추억이 있을 겁니다. 제 어린 시절에 이렇게 특징을 한번 이렇게 보니까 저는 말을 늦게 배웠고 또 걸음마를 늦게 떼었다고 이렇게 제가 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아무런 아무도 없는 그런 산골짜기 그 마을에서 앞에도 산, 뒤에도 산, 옆에도 산 그런 산골짜기 마을에서 어머니가 저를 혼자 키우셨다는 거, 물론 혼자이지만 아, 참 쉽지 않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네 살이 될 때까지요 말을 못했다고 합니다. 걷지도 못했고요. 그래서 부모님이 저를 보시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셨고 아, 걱정이 들었고 아, 얘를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나라는 생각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조금 이제 늦게 걷기 시작했는데 성장이 늦었던 것만큼 당연히 이제 조금 이제 학습도 조금 늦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나머지 공부해 보셨나요? 아니요. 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머지 공부라는 것을 알고 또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인가 제가 구구단을 못 외워서 나머지 공부를 했던 그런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그래서 맨날 학교가 끝나고 구구단을 외워서 선생님한테 검사 받고 집에 가는 그런 일상적인 그런 모습들이 생각이 나는데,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저는 성장도 느리고 학습 그런 과정도 느리고 더군다나 이 수학, 산술적인 게 참 많이 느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는 산수가 <laughs> 지금 이제 수학이라고 하죠. 수학이 정말 싫었습니다. 그 제가 지난번 이제 아버지가 이사를 하시는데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 학교 생활 기록표가 있는데 초등학교의 그런 일 학년, 이 학년 때 성적표를 보니까 그 선생님이 뭐라고 쓰셨냐면 산수에 흥미가 없다라고 이렇게 쓰셨습니다. 그만큼 제가 예, 수학을 엄청나게 싫었던 거죠. 중학교 때 아마 중학교 때는 이제 시험을 보면 틀린 대로 이제 맞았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도 이제 뭐 예를 들면 국어 팔십 점 이상을 맞아야 되는데 팔십 점 이상을 못 맞으면 그 밑에 이제 점수로 틀린 대로 이제 엉덩이를 맞거나 종아리를 맞거나 이제 책상에 올라가가지고 삼십 센티미터 자로 이제 예, 허벅지를 이렇게 때리는 그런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이제 수학 시간에 시험을 이제 보고 이제 검사 이제 결과를 나눠주는데 정말 처참할 정도의 <laughs> 제가 수학 점수를 받았던 것입니다. 와, 어떻게 이런 점수를 받았을까? 이게 정말 제가 생각해도 너무나 쇼킹한 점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틀린 대로 맞으라고 했는데 얼마만큼 맞았겠습니까? 엄청나게 맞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모님한테 도장을 받아오라고. 제가 부, 부모님이 몰래 제가 도장을 찍으려고 하다가 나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갖고 와라서 선, 이렇게 부모님 보시더니 점수가 아, 정말 말이 안 나올 만큼 심한 점수를 맞았으니까 부모님한테도 혼나고 선생님한테도 혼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수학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중학교 때 갔어도 당연히 이제 수학을 멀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선생님도 수학 선생님이 그렇게 싫었습니다. 어느 날 수업 이제 수학 시간에 수업을 하는 도중에 갑자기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지만 제가 손을 들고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하자 그 선생님이 그래 명신아 질문이 뭔데? 그래서 제가 선생님은요 닌자 거북이 닮으셨어요 이렇게 말하자 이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아이들은 크게 웃고 선생님들은 선생님은 얼굴 빨개지면서 빨개지시면서 저한테 당장 과학실로 가! 하고 엄청 이렇게 소리 지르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 선생님은 남자 선생님이 아니라 여자 선생님이었고 더군다나 시집을 안 간 갓 사범대를 졸업하신 첫 임지가 바로 제가 중학교 때 그 일 학년 그때 선생님이셨습니다. 와, 그 선생님의 말씀에 저는 어두컴컴한 그 과학실에 홀로 앉아 수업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별 생각이 다 들었죠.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이 끝났다는 벨이 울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자 선생님이 이제 몽둥이를 갖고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용서를 빌었습니다. 선생님이 마지막이라고 딱 한 번 봐준다고 라고 하셔서 예, 그때 이제 맞지 않고 그냥 조용히 넘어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우리 학생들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이제 극히 드물 것입니다. 수학을 너무 싫어하다 보니까 저처럼 수학을 가르치는 그런 선생님까지 싫어지고 미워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수학이 어려울까요? 왜 수학이 싫을까요? 그 공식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공식은 문제를 풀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따라서 공식을 완벽하게 외우고 또 수학 문제를 풀다 보면은 어느덧 이제 답이 나오게 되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참 평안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평안을 얻고 산다라는 것은 사실 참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평안을 위한 공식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공식을 모르니까 자신의 삶 가운데 고통과 갈등, 긴장과 아픔, 그런 상황 속에서 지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때론 자신의 인생을 비관하기도 하고 또한 자포자기한 그런 인생을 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볼 사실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삶 가운데 기쁠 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삶의 공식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먼저 우리 삶의 평안이 없는 이유를 먼저 살펴볼 텐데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여기 공여기고 저를 경히 여기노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이 말씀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삶에 평안이 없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바로 주인이 둘이기 때문입니다. 주인이 둘이면 우리에게 명령하는 사람도 두 명입니다. 두 주인이 우리에게 상반되고 모순된 그런 명령을 내림으로 우리는 이 명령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대립되고 때론 우리의 마음이 갈라지고 그 마음 때문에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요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결단입니다. 하나님과 세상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어디에 내 마음의 시선을 향할까, 어느 것이 나에게 유리할까, 이렇게 고민 아닌 고민을 하며 우리는 이런 선택을 하게 됩니다. 두 주인 중 한 주인을 택하지 못해서 평안이 없고 고민과 갈등 사이에 평안을 잃어가는 모습들, 어떻게 보면 오늘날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혹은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면서 참 평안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과 세상 그 사이에 두 마음을 품고 그 사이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찌 보면 올바르게 믿음 생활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를 해야 하는 걸 알면서, 십일조 생활을 해야 하는 걸 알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걸 알면서, 때론 하나님과의 그 기도 생활을 통해서 내가 알아야 하지만 끊임없이 우리는 이 선택 가운데 하나님을 택하지 못하고 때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늘 불안감, 또 근심, 걱정이 앞설 뿐입니다. 오늘날 이 땅에 사는 대한민국의 그런 모습을 보면, 세계를 보면 왜 평화롭지 못할까요? 진보냐 보수냐 둘로 나눠져 있고 경제, 정치뿐만 아니라 경제 사상의 불일치 때문에 이 세상에 평화롭지 못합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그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우리는 이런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첫 번째 그리스도의 삶의 평안 공식은 바로 한 주인을 섬기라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한 주인을 섬기라. 예. 인간은 누구에게나 자신의 삶 가운데 이상과 육체적인 욕망을 쫓고자 하는 그런 두 마음이 대립되어 있습니다. 파스칼이 말하길 천사와 마귀가 공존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괴테는 신사와 건달의 양면성이 있다라고 했으며, 사도 바울은 선을 행하려는 나와 악을 따르려는 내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 역시 하나님과 재물을 비유하셨으며 두 주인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자들에게 명쾌한 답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그 말씀을 보면 노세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소돔을 출발하였으나 소돔이 부르는 그 미래의 삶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녀는 하나님을 원하긴 하였으나 동시에 재물도 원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두 주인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던 그녀의 삶은 결국 자신의 생을 소금 기둥으로 끝냈습니다. 또한 마가복음에서 나오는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이야기. 부자 청년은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의 구원을 얻고자 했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그때에 재물을 선택하고 그 예수님의 구원을 포기하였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떠한 마음과 모습으로 지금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고 있습니까? 우리들 역시 이 두 주, 두 주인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평안을 만드는 필요 조건, 즉, 즉 공식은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결정하며 하나님만을 따르는 그 삶이 바로 평안의 공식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평안 그 자체이십니다. 그러므로 평안을 그 소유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소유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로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은 단 한 분이십니다. 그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을 내 삶의 명령자로 모실 때에 주님께, 우리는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이시라. 아멘. 이 말씀에서 너희 선생은 하나요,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자신이라. 지도자는 하나이니 곧 그리스도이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비극을 맞이할 때에 혹은 어떠한 고난에 힘들어할 때에 가장 우리의 신앙적인 모습을 돌아보면 과연 내가 정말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라는 것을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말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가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인생이 불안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아닌 다른 그런 주인을 만났을 때 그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날마다 하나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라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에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평안한 그 삶으로 다시 한번 회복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공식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믿음으로 행하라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예, 믿음으로 행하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요나라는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요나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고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간 그런 모습을 우리가 잘 압니다. 왜냐? 이 요나에게는 참 평안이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풍랑을 만나서 스올의 뱃속에 갇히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우리가 말씀을 쭉 읽어보면 그가 어떻게 평안을 얻었을까요? 먼저 그가 주님께 회개하였고 또 스올 그 뱃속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더니 그 삶 가운데 평안이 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평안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평안이 없다라는 사실은 해야 할 일을 회피하거나 실천하지 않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등지고 세상으로 내려가면요, 그곳엔 고통과 괴로움밖에 없습니다. 힘든 일 같아도 어려운 일 같아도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참 평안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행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그리스도인은 영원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성장하면서 이 주님의 사랑, 주님의 참 기쁨, 예수 그리스도의 행복을 누릴 권리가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요, 내가 무엇을 할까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무엇을 시키실까, 이런 대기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만을 우리가 주인으로 섬기기로 했으면 이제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결단 그리고 행하는 용기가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름이 평안의, 평안을 위한 두 번째 공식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늘의 평안은 십자가를 등지거나 벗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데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세상적인 평안, 안식을 구해서도 안 되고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밖에 평안을 잡으려고 쫓아가지도 마시고 평안의 근원이신 주님만을 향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서는요, 십자가를 벗게 하고 십자가를 외면하는 평안을 가르쳤다면, 그러나 교회에서는 십자가를 짐으로 오는 참 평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 평안을 잊어거 배웠습니다. 남의 평안, 남의 행복이 부러운 것이 아니라 질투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나 타인의 평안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내 모습 가운데 주님의 평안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이 이 주님의 참 평안을 소유하심으로 타인이 정말로 부러워하는 그 예수님의 참 기쁨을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평안을 모르는 우리 주변의 많은 이웃들에게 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의 평안, 이 주님의 평안은 나만 갖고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도 갖고 남도 갖게 해줄 때에 더욱더 진정한 가치를 알며 진정한 가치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을 우리에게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평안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이 시간 망설여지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두려워 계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고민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평안을 주시는 그분의 손길을 기대하면서 기도하시면서 기다리면 그 평안은 우리가 상상 그 이상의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평안을 주시는 자의 손과 나의 손이 맞닿을 때에, 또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맞닿을 때에, 그때 우리는 주님의 참 평안을 느끼며, 아, 이것이 정말 주님의 참 평안이구나, 이것이 정말 주님의 귀한 은혜구나라는 것을 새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 우리 생명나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셔서 그 평안을 주시는 그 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며, 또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 가운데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 순종할 때 그 또한 그 평안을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 되시며, 또 그 평안을 나만 갖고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귀한 주님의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귀한 은혜 나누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요 며칠 나의 모습을 돌아보면 내가 정말 주님을 바라보며 섬겨야 했지만, 그러나 내 모습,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주인을 섬겨왔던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님, 주님의 자녀 되지 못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가 결단하여서 주님을 선택하며 주님이 우리의, 우리의 삶의 참 주인 되심을 굳게 믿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을 만드는 필요 조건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결정하며 평안을 이룸은 바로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 생명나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을 소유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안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도 갖고 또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가질 수 있는 전하는 믿음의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주님이 주신 그 상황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굳게 서서 참 평안을 마음껏 누리며 나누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